기분이 좋아? 아. 일어나자. 아. 원래 회사에 챙겨갔는데 오늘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먹고 가겠습니다. 붓기에 좋다 그래서 아침마다 먹어주고 있어요. 이제 일어나서 씻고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우, 차가워. 어우.
뭐야? 나와. 일로 와. 이렇게 앉아있어. 응? 아. 응, 고마워. 준비 끝. 이거는 클린 웜 코튼이에요. 이거 근데 옛날에는 향 되게 좋았는데 조금 향이 바뀐 것 같아요. 독해졌어요. 그리고 점심을 먹으려고 석류즙도 챙겼어요. 자, 누나 갔다 올게. 은우야, 누나 갔다 올게. <clears throat> 누나 갔다 올게. 이제 출근을 하고 이따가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아, 뭐야? 떴네? 왜 이래?
점심시간이어서 이제 제가 어제 몸무게를 재보니까 2kg가 쪘더라고요. 어쩐지 요새 카메라로 찍으면 투턱이 나온다 했어. <laughs> 기름이 없어서 기름부터 넣고 이제 공원 가서 계란도 먹고 좀 바람 좀 쐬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반숙란. 아, 계란 까는 거 제일 귀찮지 않나요? 아, 맛있으니까 참는다. 여러분, 요새 편의점 계란 너무 맛있지 않아요? <laughs> 아, 귀찮다. 대박. 점심 식사 끝입니다. 이것이 진정 꽃길. 지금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laughs> 아, 펄.
여기 왜 이렇게 꽃을 많이 이렇게 해놨지? 제가 머리를 잘랐거든요? 근데 이 레이어드 컷을 했어요. 되게 뚝 잘린 것처럼 <laughs> 너무 붙임머리 붙인 것처럼 너무 뚝 잘라주신 거예요. 이거 보세요. 여기는 거의 단발이에요. 이미 잘린 머리 뭐 어쩌겠습니까? 이제 이따 퇴근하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짜자잔. 오늘 일찍 퇴근했어요. 호호! <laughs> 여러분, 베라에 그거 뭐지? 쫀떡궁합 드셔보셨어요? 너무 조명이 하도 맛있다 그래가지고 엊그저께 제가 사 먹어봤거든요. 대박이에요, 진짜. 인절미랑 흑임자랑 약간 미숫가루 맛이 나는데 달지도 않고 안에 떡이 쫀득쫀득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 또 먹으려고 지금 사러 가고 있습니다. 카드 갖고 다시 올게요. 잠시만요. 아, 바본가 봐, 진짜. 아, 진짜 또 걸어야 되잖아. 어차피 저 다이어트 중이니까 지금 운동한다 치고 다이어트 중인데 웬 아이스크림이냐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는 곡물 아이스크림을 먹을 거기 때문에 살이 안 찝니다. 파인트 하나 주세요. 네. 쫀떡궁합으로 2개 담아주시고요. 그다음에 요거트로 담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제 어딜 갈 거냐면요. 집에 갈 겁니다. 집에 가서 떡볶이 시켜 먹을 거예요. 다이어트 하는데 무슨 떡볶이냐고요? 쌀은 살 안 찝니다. 무무, 잘 있었어? 너 뭐하니? <laughs> 발에다 비비면 안 돼. <laughs> 기절. 얘들아, 내가 너무 반가워? 누나 옷 갈아입고 올게. 요새 숨바꼭질이란 드라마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 드라마 보면서 떡볶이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떡볶이를 다 먹었고 이제 제 취미생활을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짜잔! 슬라임이에요, 여러분. <laughs> 짱 많죠? 뭐 갖고 놀지? 이거? 무무야, 비켜줘. 누나 슬라임 만져야 돼. 잠깐 저기로 가줘. 미안. 냄새. 초코 슬라임이에요. 브라우니 냄새. 아! 손에 다 묻었다. 이거는 좀 클레이가 들어간 느낌이고, 오! 대박, 이거 느낌 진짜 좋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진짜 초코 같죠? 야!
대박. 아, 냄새. 아, 냄새 대박. 요맘때 아이스크림 냄새 나요. 아, 질감 대박이야. 어떡해. 이거 진짜 아이스크림 결 같지 않아요, 여러분? 대박. <laughs> 와. 이거는 약간 물젤리 같은 타입인데 손에 하나도 안 붙어요. 이게 사과 껍질 같고 이게 사과 알맹이 같지 않아요? 완전 상상하게 돼요. 와우! 와! 대박 귀여워. 이거는 원래 딸기향 났는데 다 날라갔어요. 슬라임 유통기한이 은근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관리를 잘 해주시면 엄청 오래 갖고 놀 수 있어요, 여러분. 파랑 당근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좀 녹았다. 엄청 부들부들거려요. 진짜 계란찜처럼. 대박. <gasps> 식기 전에 아까 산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꺼냈어요. 이게 쫀떡궁합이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요거트예요. 이거 두 개 같이 먹으니까 좀 조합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맛 샀습니다. <laughs> 아니, 너 말고. 어우, 차가워. 이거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인스타 라이브 하려고 노트북 켰어요. 음악 들으면서 사람들이랑 소통하려고 켰습니다. 베라 맞춰보세요, 여러분. 이거 뭔지. 맞추면 천재. 오, 맞았어요. 요거트. 오, 맞았어요. 쫀떡궁합. 오, 조심. 아! 이것도 갖고 놀래? 이렇게 갖고 놀래?
<laughs> 엄마 이리 와. <laughs> 저는 지금 씻고 왔고요. 이제 하루 마무리를 하고 자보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laughs>